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가만히 있어야지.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카잇스트입니다. 네, 여러분 드디어 저희가 4000시간 기념으로 저희가 영상을 올렸었는데 드디어 이제 구독자 1000명을 돌파했습니다. 여러분 너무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얼마나 급했는지 여기 밍크님께서 긴급 소집을 하셨어요. 지금 다들 사업장 있고 직장 다니는데 점심에 모여서 지금 찍고 있거든요.
너무 TMI죠?
네.
그동안에 저희 진짜 부족한 영상 보시고 그동안 저희 <laughs> 간다.
진짜 좀 빼주세요. 가세요.
네, 그동안 저희 부족한 영상 보시면서 구독해주시고 시청해주시고 이 자리까지 저희가 오게 되어서 정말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발전하는 저희 카잇스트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너.
나요? 네. 네, 저희가 상황이 좀 더 좋아진다면 영상 업로드도 빨리 하고 그런 여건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자주 여러분들을 뵐 수 있는 그런 카잇스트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드디어 여러분 우리가 구독자랑 이제 시청 시간을 채울 수가 있어가지고 광고가 붙게 됐습니다. 네, 물론 뭐 광고가 얼마큼 뭐 많은 수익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저희가 소소하게나마 이벤트를 준비했죠?
예예.
예.
1000명이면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 많은 구독자는 <laughs> 아니잖아요. 이제 막 걸음 단계잖아요. 저희가 수익적으로 볼 때.
걸음마.
네, 걸음마 단계인데, 그래서 그렇게 큰 상품은 준비하지 못하고 소소하게 한 5분 정도? 5분 정도에게 상품을 드릴 예정입니다. 다음 영상이나 아마 이렇게 나갈 것 같은데 꼭 봐주시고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주인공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구독자 1000명, 아, 1000, 0, 0, 0, 0,
몇 개?
아니요.
세 개, 세 개.
1000, 1000, 0, 0, 0, 1000명. 네.
네.
너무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저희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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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 한번 하고 끝내죠. 인사. 하나, 둘, 셋.
어떻게, 그거예요?
이게 인사요?
하나, 둘, 셋. 카잇스트.
카이스트.